여기 이름이 뭐죠? 서초, 서울, 서초?
여기서 아까 걸어와서 거기가?
아니요. 차가 그 안으로까지 갔어요.
거기 안에 오는 뭐가 있어?
뭐 팔 번 버스가 있어요.
아.
저 뒤,
서울 서울 추모공원.
아, 서울 추모공원.
추모공원.
여기 저쪽이 터널 보이시죠? 여기가 서울 추모공원입니다. 조슈아님, 사모님, 음, 화장장에서 이제 전라도 순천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여기는 아직 서울입니다. 서초의 서울 추모공원, 서초에 있는 공원에서 이제 지방 전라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침 <clears throat> 아홉 시 사십 분에
아까
어, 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서 출발해서 화장장에서
그 얘기를 사람들이 길 맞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길 맞지 말자 말라고 했냐.
화장을 하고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부작용이 날 수도 있지만
전라도 순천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대량으로 지금 사람을
아, 태극기님 감사합니다.
거잖아요. 그게 사실이고 얘기해야 빨라요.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있습니다.
그런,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음모론이로 말해.
하면은
저희가
어, 그러니까 그걸 깨야 되는데 그걸 깨려면은 아까 그 얘기를 안 하니까.
음, 조슈아님 음, 팬들이기 때문에 음, 함께
그러면은 얘기해준다니까요. 시간이 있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고마워하시네요. <laughs>
내가
아, 서울 만남의 광장을
저도 아까 이제 좀 더 얘기를 배우고 싶어가지고.
지나치고 있습니다.
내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자,
사십 년
그동안 그래 오가씨는 견적 나갔나 아니면 나가 한당 내 이름 이름 다 까먹었네.
저희 집에 어, 가족들이 와서 여러 날을 묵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뭐야, 우리는 그 속에서 걸어야 우리는 자라는
그래서 가족들하고 그때 제가 밥을 제대로 해주질 못해서 마음도 이렇게 가실 줄 알았으면 좀 더 잘해드렸을 텐데 하는 아쉬움도 있고
유튜브 뭐 들었어? 그 유튜브는 유튜브는 뭐 들었어? 잡는데 그게 내가 깨달는 게 한계가 있단 말이야.
후회가 음,
그래서 공동체에 모여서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서울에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서 연고지가 없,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오해가 많아.
그래서
특별히 나 자, 아니, 목사님은 조용한데 교회가 없잖아.
아무튼 가족들이, 가족들이 사랑하는 고양이도 데려다가 같이,
교회 혼자 집에 있잖아. 그럼 목사님의 일은 어떻게
어, 여러 날을 묵어서,
목사님은 교인들 때문에 기도하고 중재를 하게 돼.
음, 남다른 마음도 있고,
교인은 교로서 보면서 뭐 이상한 행동하는 사람도 있어. 교회 안에 병장이나.
말씀에 집에서
그런데
사람의
보면서 느끼고, 아, 나는 저 사람, 저 사람이 좋다. 따라가야 되겠다. 저 나쁜 사람은 아, 저러면 안 되겠다. 자꾸 배우고.
기다리고
그래서 교회는 공동체 안에서 자라는 거야.
버스 아닙니다.
와봐라.
그리고 어디에서 교회에 대해서 상대가 훈련하면서 에클레시아라는 교회를
아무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에크는 바깥으로 나온다는 거야.
고맙습니다. 여기 서울은 지금 미세먼지가 많아서 그런지 부, 어, 오전엔 굉장히 따뜻하고 날씨가 되게 좋았어요.
바깥으로 함으로써 됐다.
네, 오후로 들어서면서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후로 들어서면서 이렇게 날씨가 뿌옇게
맞아요.
추워지고 있습니다.
맛있는 거죠. 색깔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뭘 그래요?
저는 어, 장례식장에 갈 일이 있고 결혼식장에 갈 일이 있으면 장례식장으로 가라는 교육을 받아서 항상 어려운 곳을 먼저 택하고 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서울에 아시는 분들도 안 계시고 하니까 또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해드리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부정부 교회 가르쳐야 되는데 이거밖에 안 가르쳤잖아.
저 뒤에 어떤 목소리가 들리죠? 아는 목소리 같죠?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죠? <laughs> 누굴까요? 네. 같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에 앞장서서 이렇게 하다가 난 초록!
아이고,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렇지, 강해요.
네. 아, 지금 이제 음료수랑 과일이랑 나눠주고 계시는데요. 초록은 뭐냐? 초록 알로에. 알로에인 것 같습니다. 초록 알로에. 응? 초록 알로에.
외국까지 봐도 말도 안 되고 확실한
감사합니다.
때는 우리는
잠깐 간식거리 먹고, 어, 잠도 자고 이러고
이거는 커버 못 확실한 결과 대규모 조작이다 보니까
가서 일단 쉬고요. 내일 한 시에
나왔지.
어, 모신다고 합니다. 아무튼 부정선거 앞장서다 이렇게
도장을 찍었지. 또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당하게 돼서 더 가슴이
이런 걸 이런 걸
사람들이 힘드니까
아프고,
다 유죄로 인정하는
우리가 이번에 정말 더 열심히 부정선거를 못하게 막는 일에 우리 애국자들이 육 일 동안 육 일 전쟁에 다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삼월 사일, 오일 사전투표 날이고요. 구일은 당일 투표 날입니다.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사전투표 하지 말라 하고 당일 투표 날 가서 투표하고, 투표용지는 여러 번 아주 빳빳하게 아주 그냥 열심히 접어서 여러 번 접어서 넣으라고 만나는 사람마다 다 붙잡고 얘기를 하고, 그 육 일 동안 육 일 전쟁에 투표 참관인, 개표 참관인으로 참석을 못 하시는 분들은 밖에서 들어가는 사람들 하나하나 촬영해 주시고, 또 그래, 그렇게 감시를 해 주시고, 또 아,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김밥, 김밥이라도 사서 먹이고 화장실이라도 교대 한 시간이라도 함께하고 하는 그런 애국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그렇게 하고 내가 자유를 누릴 수 있, 있는 그런
노래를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이 해주겠지, 나는 안 해도 이길 수 있어, 그런 건 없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했을 때 뭐라도 백지, 백지장도
그 사람이
같이 드는 그런 육 일 전쟁에 모두 동참해서 승리를 이끄는 삼월 구일이
어떤 스타일이 못하면
대구까지 그래가지고
꼭 되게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 다시 어, 촬영을 하겠습니다.
알았어. 아무나 영혼을 보죠.
사람이
태극기님 감사합니다. 애국자님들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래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이따가 중간에 다시 촬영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울 나왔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 전에는 했어요?
종료하겠습니다.
일정 나오잖아요.
다른 사람이 나쁜
들어가서 서버.
이렇게.